여러분, 돈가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? 제 기억 속에는 경양식 돈가스와 접시밥이 먼저 떠오르는데요. 마산에 추억의 돈가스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매일 한 끼는 맛있게 먹고 싶은 일일 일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마산 양덕동에 있는 한일분식이라는 곳이고요. 건물 외관에서부터 굉장한 포스가 느껴지는 노포 분식집입니다. 이 근방의 주민분들께서는 이곳에서 다들 추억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추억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실내는 제가 어릴 적에 보던 테이블 몇 개가 있었고요. 주방에서는 사모님이 혼자 조리를 하시고 사장님은 주로 배달 주문을 처리하고 계셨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가격 인상이 좀 있었지만 여전히 준수한 가격을 보여주고 있었고요. 저희는 이번에 돈가스 두 개와 쫄면을 시켜보았습니다. 기본찬은 어묵볶음, 김치, 장국, 재래기, 계란말이가 나왔고요. 개인적으로는 요 재래기가 참 제 입맛에 맞더라고요. 뭔가 어머니의 집밥 같은 그런 반찬이었습니다. 돈가스를 시키면 주는 포크는 냅킨으로 굉장히 이쁘게 말려 있어서 인상적이었고요. 사장님 작품이라고 합니다. 돈가스는 어릴 적 먹던 소스를 푹 부어주는 경양식 돈가스였고요. 밥은 어릴 적에 돈가스를 시키면 주던 그대로 근본 있는 접시밥으로 대령해 주셨습니다. 저는 돈가스를 다 잘라놓고 먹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돈가스를 먼저 손질을 좀 해주고요. 한 점 먹어보면 돈가스가 바삭한 맛은 없지만 소스가 잘 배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요런 후르츠 칵테일이랑 옥수수도 정말 추억 돋네요. 이제 쫄면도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이렇게 젓가락으로 쓱쓱 비비는 맛도 맛있게 즐기는 과정 중에 하나죠. 쫄면도 매콤하고 면도 적당히 잘 삶아져가지고 돈가스랑 참 잘 어울렸습니다. 특별하게 맛있는 음식점은 아니지만 예전 향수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추억의 분식집이었고요. 어릴 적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 음식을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저는 굉장히 식사를 잘 마치고 온 느낌을 받았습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한 끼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맛있는 한 끼를 위한 식당 가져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